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유닛 일 비동사와 인칭대명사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자, 여러분 비동사란 무엇인가? 비동사는 아주 간단하게 말하자면 무엇 무엇이다 라는 뜻입니다. 자, 비동사에는 뜻이 있습니다. 꼭 기억하세요. 무엇 무엇이다. 그런데 때로는 이것이 뭐뭐가 있다 라는 뜻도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비동사가 나왔을 때는 어, 주어, 그러니까 앞에 누군가가 나왔죠. 예를 들어서 I, 내가 있습니다. I. 그리고 나서 비동사가 am 이거든요. 네, 비동사가 나오면 나는 이다 또는 나는 있다 라고 생각을 먼저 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비동사의 의미를 여러분들 잘 생각하셔야 되는데요. 자, 그러면 이 비동사는 도대체 실제로 사용될 때는 어떻게 되는 걸까요? 자, 비동사는요, 어, 여러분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어, 찰흙이 있습니다. 어, 칼라 점토가 있죠. 칼라 점토를 여러분들이 동그랗게 만들었어요. 원래 형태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자, 그럼 이 동그랗게 만든 게 비동사예요. 비. 비고요. 이게 원형이에요. 아, 이 원형이 어, 상황에 따라서 조금씩 변형돼요. 그래서 이 원형이 I와 함께 현재형으로 사용되면 am으로 변화가 되고요. 만약에 you와 함께 사용되면 are, he나 she나 it와 함께 사용되면 is입니다. 자, 그렇다면 am, are, is 동일하게 여러분들이 볼 수가 있는데요. 뜻은 다 뭐예요? 뭐뭐이다 또는 뭐뭐가 있다. 자, 잘 기억하셔야 돼요. 뭐뭐, 뭐가 있고, 뭐가 앞에 나오고요. 그게 주어가 나오고요. 주어 다음에 비동사가 오면 주어가 이다 또는 주어가 있다 라고 여러분 해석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어, 여러분 예를 들어서 you are, 당신은 are, 이다, the best teacher, 최고의 선생님. 음, 그렇죠. 그래서 당신은 최고의 선생님이다 라고 할 때 you are the best teacher. 꼭 기억하셔야 될 것, you are까지 이해하고 그 다음 걸 연결해 가시기 바랍니다. My sister가 누구죠? 나의 여동생, 나의 누이죠. 어, 나의 여동생이 my sister가 is 있다 라고 할 수 있어요. On the beach. On the beach 그러면 해변을 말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해변에 라고 여러분 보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 챕터 일 아, 지금 음, 잘 보고 계실 텐데요. 자, 비동사란 무엇인가 자세하게 알아볼 거예요. 그러니까 이번 과에서 이러한 것들을 다룬다는 것만 여러분들이 알아놓으시면 되겠어요.
두 번째, 어, 인칭 대명사라는 말이 나왔습니다. 인칭. 인칭이라는 말은요. 자, 어, 어떤 사람이나 뭐 사물, 동물들을 음, 그들을 대신해서 지칭하는 거예요. 인칭하는 거예요. 인칭. 그래서 대신해서 쓰는 말이에요. 뭐, 자, 예를 들어서 여기 보면 여러분 예문을 한번 같이 볼게요. 마크가 is, 마크는 이다, a kind boy. 자, 마크라는 사람 이름이거든요. 마크 사람 이름이 나왔는데 이 마크 대신에 뭐를 쓸 수 있을까요? 음, 그렇죠. 어, 이 사람 남자 대신에 쓸 수 있는 말은 he. 아, 그러면 인칭 대명사예요. 그럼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she도 뭐가 될까요? 인칭 대명사. 그래서 이번 과에서는 챕터 원에서는 이와 같이 비동사, 아까 얘기했던 그 비동사의 쓰임에 대해서, 그리고 인칭 대명사는 어떤 것들이 있는가 알아보도록 할 건데요. 왜 이걸 먼저 할까요? 아주 많이 사용되는 거예요. 영어 공부를 하면 여러분들이 너무너무 많이 접하게 되는 것이 바로 비동사고요. 그리고 또 인칭대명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비동사와 인칭대명사를 잘 공부하면 많은 부분을 이해할 수가 있어요. 네, 그러면 여러분 다 가지고 계시는 교재 어, 팔 쪽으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팔 쪽에 보면 일 다시 일 번이 있습니다. 자, 비동사의 의미와 형태라고 되어 있는데요. 자, 다시 한번 설명드릴게요. 비동사의 뜻은 뭐라고요? 그렇죠. 뭐뭐이다, 뭐뭐가 있다라는 뜻이에요. 자, 옆에 나와 있는 예문을 한번 볼게요. I, 나는, I am, 이다. A doctor, 의사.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럼 I am이 비동사인데요. 처음에 얘기했듯이 원형이 be고요. 현재, 실제 쓸 때 I면 am을 쓰는 거예요. 전부 다 얘네들이 합쳐져서 뭐라고요? 비동사입니다. 비동사. 원형이 비동사예요. 원, 원래 형태는 비동사인데 이렇게 변형되는 거예요. 그래서 얘네들은 원래 비동사예요. 원형 비동사. I am. 그러니까 am도 비동사예요. 그럼 you are, 너는 이다. 뜻이 뭐예요? 너는 이다죠. A cook, 요리사. 그러면 you are a cook, 요리사예요. 당신은 요리사야. 그렇다면은 are도 비동사니까 원형은 be가 되는 겁니다. 뜻은 이다. 세 번째, he is happy. 그는 행복하다라고 했는데요. He is까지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는 이다. He is. 그는 이다. 뭐이다? Happy. 행복한 상태이다 라는 뜻입니다. 행복하다. 그래서 he is happy 해. He is happy 해. She is, 그녀는 이다. She is beautiful. 아름다운 상태이다. 아름답다. 그 다음 they are, 그들은 are가 나온대요. 이다 또는 있다인데 보통 어떤 장소, in the classroom, 예를 들어서 classroom 교실에, 그러면 이다가 아니라 뭐로 해석하면 될까요? 교실에 있다로 해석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두 가지 뜻, 뭐뭐이다, 뭐뭐 있다. 꼭 기억하시고요. am, are, is. 원형은 뭐라고요? Be. 이렇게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어, 그 밑에 보세요. Tom, 그 밑에 박스 아래쪽을 보세요. Tom이라고 쓰여 있는 부분 찾으셨나요? 위에서부터 하나, 둘, 세 번째 줄 끝나면 어, 선이 하나 그어져 있고 바로 앞에 나와 있습니다. Tom, my brother, Korea. 자, 얘는 이 친구들은요, Tom이나 my brother이나 Korea 이런 것들은 몇 인칭일까요? 나, 나에 해당될까요? Tom이? 안 되죠. 너에 해당될까요? 안 되죠. 나도 아니고 너도 아니고 뭐예요? 다른 거. 이거 몇 인칭? 삼 인칭이죠. 삼 인칭. 자, 이런 건 모두 삼 인칭인데요. 음, 이 삼 인칭일 경우에는 뭘 써줄까요? 비동사는 is를 쓰는 거예요. is. 잘 기억하세요. 삼 인칭. 자, 그 아래 나오는 것은 셀 수 있는 것이 하나이면 단수, 둘 이상이면 복수라 그랬어요. 셀 수 있는 것이 하나, 하나짜리는 무슨 수? 단수. 둘 이상이면 복수. 꼭 기억하시고 단수, 복수 동그라미 쳐놓고요. 꼭 여러분들 어, 유념하시기 바래요. 자, 그러면 오른쪽에 일 인칭 I am 줄여서 I'm이 될 수 있습니다. I'm. 박스 하고 있어요. 박스의 단수 축약형. 축약은 줄였다라는 뜻입니다. 축약, 줄였다라는 뜻이에요. 그 다음에 일 인칭이라 그래서 I am. We 일 인칭이에요. We 나를 포함하는 거니까 we are 줄여서 we are. 이 인칭 볼게요. You are 줄여서 you are. 그렇죠. 그런데 이 인칭에 보면 독특한 게 있죠. 너, 너는 한 사람만 지칭할 때도 you고요. 너희들 여러 사람을 지칭해도 you가 돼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똑같아요. You are, you are. 단수도 you are, 복수도 you are. 삼 인칭 볼게요. He is를 줄여서 he apostrophe s. She is를 줄여서 she apostrophe s. She is. It is를 줄여서 it's. 이렇게 하고요. 자, 삼 인칭 복수를 볼게요. 자, 복수를 보니까 복수는 하나예요. They가 되죠. They. 그녀, 그, 그것 이렇게 남자냐 여자냐에 따라 달라지거나 사물이냐 아니냐에 따라 달라지는 것이 있는데 복수가 되면 전부 다 그냥 they로 통일돼요. 그래서 they are는 they are, T H E Y apostrophe 하고 R E 라고 해서 축약형이 됩니다.
자, 여러분들 문제 꼭 한번 어, 풀어보시는데요. 아마 잘 푸실 수 있을 거예요. 자, 구 쪽 볼게요. 어, 비동사의 부정문. 자, 비동사가 이다라고 한다면 이다가 있으면 이 뭐뭐 이지 않다도 있겠죠. 자, 선생님 이다, 이지 않다. 이렇게 똑같아요. I am 이다, 않다, not, 이지 않다. I am not. 자, you are not. 비동사 다음에 뭐가 나온다고요? Not. 이런 걸 부정어라고 이야기합니다. 부정, 비동사 다음에 부정어가 나오는 거예요. 자, 거기 볼게요. 비동사의 부정문은요. 주어 플러스 비동사 플러스 not. 오른쪽 볼게요. 예문을 볼게요. I'm, 그 다음 뭐가 나왔어요? Not a farmer. 나는 아니다. 농부가 아니다. He isn't. 그는 아니다. 그가 아니다. Is not을 줄여서 isn't가 됐죠. 자, 이 부분 꼭 기억하세요. 자, 세 번째. They are not를 줄여서 aren't. Are not을 줄여서 aren't. 그래서 부정형을 만들 때는 비동사에 not가 붙는데 이렇게 줄여서 쓸 수도 있다. 여러분 꼭 기억하시고 어, 문제를 풀어보시면 되는데요. 자, 박스에 나와 있는 부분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고 꼭 암기하셔야 됩니다. 자, 단수 일 인칭 I am not을 줄이면 I'm not이 됩니다. 잘 기억하세요. 오른쪽. 자, 두 번째 이 인칭 단수예요. You are not을 줄여서 you are not을 줄여서 you're not 도 되고요. You aren't 두 가지 다 돼요. 축약형 꼭 기억하세요. You are not도 되고 you aren't도 돼요. 삼 인칭 볼게요. He나 she나 it가 쓰이고 is not이 쓰였는데, 자, she is를 줄여서 she's, he is를 줄여서 his, it is를 줄여서 its, it 쓰고 apostrophe s 하는 거예요. Its. 요걸 앞에 걸 줄이고 그 다음에 not을 붙여도 되고요. 그 다음에 앞에 건 그대로 놔두고 he나 she나 it, 거기 빈칸에 it가 들어가죠. It를 그대로 놔두고 뒤에 is not을 줄여 isn't로 해도 돼요. 두 가지 다 돼요. 복수형 볼게요. We, you, they are not을 줄이는데 we are, you are, they are 앞에 나와 있는 you are, we are, they are를 줄여요. We are, they are, you are 줄이고 그 다음에 not을 붙여도 돼요. 그런데 we, you, they를 그대로 놔두고요. 그 다음에 aren't를 붙여도 된다. 앞에 걸 축약해도 되고 뒤에 걸 축약해도 돼요.
자, 차이점 뭐예요? I am not을 할 때만 I'm not이 되고 am not을 줄일 수는 없어요. am not을 줄일 수는 없는, 없는데 다른 것들은 앞에 거를 줄여, 주어와 비동사를 축약해도 되고요. 또 축약은 줄인다는 뜻이에요. 축약, 줄여도 되고요. 그 다음에 주어는 그대로 놔두고 비동사와 not을 축약, 줄여도 되는 거예요. 이 부분 꼭 여러분 살펴보시고 어, 구 쪽 practice 문제 다시 한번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십 쪽으로 넘어갈게요. 비동사 의문문 있죠. 자, 비동사를 너는, 나는, 너는 행복하다가 you are happy잖아요. 그럼 너는 행복하니는 are you happy가 되는 이유가 바로 의문, 비동사가 나올 때는 물어보는 말로 바꿀 때 주어와 비동사가 샥 자리만 바뀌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비동사의 의문문을 볼게요. She is tired. 그녀는 지금 피곤해요. Tired, 피곤한 이란 뜻이에요. 피곤한. 다시 한번 따라해 볼게요. Tired, 피곤한 이란 뜻입니다. She is tired. 그녀는 피곤하다. 그러면 그녀는 피곤한 니로 되려면 주어하고 비동사가 자리만 바뀌면 되니까 is she tired? 라고 하면 됩니다. 자, 여러분 그 의문문에 대해서 보시면요. 의문, 예, 어, 예를 들어서 비동사가 나오는 의문문은요. 예를 들어 are you happy? 라고 그러면 yes나 no로 대답해야죠. 너 뭐 뭐 너는 너 행복하니? 너 배가 고프니? 너는 뭐 너는 지금 뭐 뭐 하고 있니? 등등 비동사가 들어간 말들은 대답할 때 항상 뭐가 들어간다고요? 그래, 안 그래. yes or no로 대답해야 돼요. yes나 또는 no로 대답해야 됩니다. 박스를 볼게요. Yes 플러스 주어 비동사. Are you hungry? 라고 그러면 yes, I am. 주어 비동사. 자, 아니다. Are you hungry? 아니야. No, I'm not. 뒤에 있는 걸 빼도 괜찮죠? 왜? 반복되니까. 자, 여러분 꼭 기억하시고요. 자, 그 다음에 인칭대명사 들어가는데요. 인칭대명사는 어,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지만 꼭 정리를 하셔야 돼요. 주격이 있고요. 목적격이 있고 소유격이 있습니다. 주격은요. 자, 밑줄 그세요. 거기 십일 쪽에 보면은 인칭대명사는 사람이나 동물, 사물의 이름을 대신하여, 자, 이름을 대신하여 가리키는 말로 인칭은 어, 일 인칭이냐 이 인칭이냐 삼 인칭이냐를 말하는 거예요. 자, 일 인칭은 나, 이 인칭은 너, 삼 인칭은 나나 너를 제외한 다른 대상. 그래서 인칭, 수는요, 단수냐 복수냐. 잘 들으세요. 수는 단수냐 복수냐. 격은 뭐냐면요, 주격이냐 목적격이냐 소유격이냐인데요. 격이라는 것은 주어의 어떤 형식을 갖추냐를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나는, 이건 무슨 격일까요? 그렇죠. 주격이에요. 나는. 그러면 너를, 를, 뭐뭐를 얘는 뭘까요? 뭐뭐를로 되는 거 목적격. 이렇게 나눠져. 소유격은 뭐뭐의. 자, 여러분 표를 볼게요. 오른쪽을 보세요. 주격에 동그라미 치시고요. 주격은 문장에서 주어 밑줄 해요. 주어로 쓰이는 게 주격이에요. 자, 어, 뭐뭐 은는 이가, 은는 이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은는 이가가 주격이에요. 다시 은는 이가가 주격이다. 일단 목적격은 뭘까요? 목적격은요. 목적어 밑줄 보세요. 목적어로 쓰이면서 뭐뭐를 뭐뭐에게의 뜻이다. 음, 소유격, 음, 뭐뭐의, 소유하는 거니까 뭐뭐의의 뜻으로 소유를 나타낸다. 자, 표를 한번 보세요. 단수, 주격, I, 나는, me, 나를, my, 나의. 거기 보면 주격, 목적격, 소유격 써있죠. 주격은 은는 이가, 목적격은 을을에게, 소유격은 의. 이렇게 여러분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I, 나는, me, 나를, my, 나의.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한번 보, 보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복수로 나올 때 주격은 뭐가 될까요? 적어놓으세요. W, E, we죠, we. 그 다음에 우리를 us, 우리의 our. 이인칭 볼게요. You, 너는, you 똑같아요. 너는도 you고요. 너를도 you예요. 이런 경우 잘 구별하셔야 돼요. 문장 속에서. 그 다음에 소유격은 your, 너의가 되죠. 그 다음 그런데 복수도 똑같아요. you는 복수도 단수나 복수나 똑같아요. You 또 목적격 you, 소유격 your. 삼 인칭 볼게요. 그는 he, 그를 그에게 him, 그의 his. 그리고 she 볼게요. she. 그녀는 she, 그녀의 she, 그녀를 she, 그녀를, 그녀를 her, her. 자, 다시 그녀는 she, 그녀를은 her, her. 그녀의도 her예요. 적어놓으세요. H E R 똑같아요. her, she, her, her가 됩니다. 그다음 it 볼게요. it. 그것은 it. 그것을도 똑같이 it예요. 그런데 그것의는 its 이렇게 써요. its라고 발음하는데 이 its는요 위에 점 없죠. apostrophe라고 하는 점이 없죠. 점이 있으면 it is를 줄인 건데 여기 없으면 그것의 구별을 꼭 하셔야 됩니다. 자, 복수는 they가 되고요. 그 다음에 목적격은 them이에요. them. T H E M 적어놓으세요. They 그들은 them 그들을 그들의가 their T H E I R. 여러분 이와 같이 보시고 여러분 문제를 꼭 풀면서 다시 한번 선생님하고 공부를 할게요. 십이 쪽 봅니다. 소유격 다시 한번 보는데요.
소유 대명사라는 게 있어요. 소유 대명사 같이 볼게요. 자, 아까는 너의, 뭐, 뭐 그의, 그녀의, 뭐뭐의, 이건 소유격이죠. 그런데 소유 대명사가 있어요. 그녀의 것, 나의 것과 같이 사용되는 건데요. 일 인칭 볼게요. I, 나는이죠. My, 두 번째 표, 표를 보세요. My, 나의예요. 소유 대명사 mine, M I N E, 나의 것, 나의 것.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나의 것입니다. mine은 소유 대명사 누구누구의 것이란 뜻이에요. 나, mine. 자, 복수형 볼게요. We, 우리는, our, 우리의, 우리의 것, ours, ours, O U R S가 붙어요. 이 인칭 볼게요. You, 너는, your, 너의, yours, 너의 것, yours, S가 붙어요. 그 다음에 복수, you, 너는, your, 너의, yours, 너의 것. 똑같아요. You는 이 인칭, you는 단수 복수가 똑같아요. 삼 인칭 볼게요. He. 자, 그는 his, 그의, 똑같이 his도 똑같이 소유 대명사, 그의 것이란 뜻이에요. 얘는 형태가 똑같아요. his. 그 다음 she, 그녀는 her, 그녀의, her, 그 옆에 그녀의 hers, s 붙었죠. 자, 그래서 이거는 그녀의 것이란 뜻이에요. 그녀의 것. It, 그것은 its, 그것의, 어, 이 소유 대명사 its는 없, 없습니다. 그것의 것이라는 게 없으니까. 자, 그 다음 오른쪽 보세요. They, 그들은, 그 다음 their, 그들의, T H E I R, 그들의, 그 다음 나오는 게 그들의 것, theirs, 이와 같이 볼 수 있는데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밑에 나와 있는 명사의 소유격. 소유격은요, 이와 같이 인칭대명사의 소유격을 우리가 알아봤는데요. 자, 명사의 소유격은 어떻게 달라질까요? 명사. 어, 이 말은요, 우리가 나는의 소유격은 my가 되는데 이게 인칭대명사거든요. 그러니까 대신해서 쓰는 거예요. 그런데 그게 아니라 그냥, 그냥 사람 이름이 나왔어요. 예를 여기서 보면은 Jenny가 나왔어요. Jenny. 그럼 Jenny의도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럴 때는 apostrophe s 위에 점 하나 찍고 s 붙이면 되는 거예요. 뭐뭐의. 자, 사람이나 동물일 경우에는 그렇게 쓴다. 사람이나 동물은 apostrophe s를 쓰면 돼요. apostrophe s, apostrophe s. 밑줄 그으세요. 자, 명사 플러스 apostrophe s 동그라미 치세요.
찾았나요? 사람이나 동물의 소유격. 사물이나 사람이나 동물이 아니에요. 그냥 사물이나 장소 같은 게 나올 때는요. Of 플러스 명사인데 of에 적어 놓으세요. Of는 뭐뭐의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of 다음에 뭐가 나오면 뭐 그것의가 되는 거예요. Of 다음에 나오는 것 의가 돼요. 그러니까 뭐뭐의라는 뜻이 되니까 뭐가 된다? 소유격이 된다. 명사의 소유격 만드는 방법 꼭 기억하시고요. 여러분 이, 이 내용을 잘 기억하시고 문제 푸시면서 완전히 숙지하시기 바래요. 선생님이 개별적으로 또 설명을 해주겠지만 여러분들이 먼저 잘 생각하고 문제를 풀어놓고요. 그 다음에 선생님이 자세한 내용들을 개개인마다 맞춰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네, 열심히 공부하십시오.